안녕하십니까. 예. 통제관입니다. 그 어제와 오늘 새벽까지의 어, 제주 지역 코로나십구 확진자와 관련된 어, 중간 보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밤사이에 그 검사 수가 어, 무려 천육백구십팔 건, 그러니까 천칠백 건 그 가까운 인원을 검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어저께는 어, 이동식 검사 워크스루를 두 곳에서 별도 설치해서 우려자들과 고위험자 밀접 접촉자들을 현장에서 어, 검사도 시행했습니다. 그에 따른 어, 현재까지의 결과를 어, 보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주 지역에서 이틀 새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열아홉 명이 추가되어서 현재 총 백사십육 명으로 집계가 되고 있습니다. 주요 내용으로는 대기고 학생 일곱 명 추가 발생해서 누적 인원 여덟 명이 되겠고, 오늘 일 학년 대상 추가 검사를 진행하겠습니다. 그리고 제주항 국제여객터미널 워크스루 선별진료소에서도 이백팔십이 건을 검사했는데, 어, 모두 음성으로, 어, 판정되었습니다. 그리고 제주도에서는 방문지나 접촉자 등 감염 경로 파악을 위해서 다면적으로 역학조사를 착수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지난 십오일 하루 동안 백이십팔 번부터 백사십이 번까지 총 십오 명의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더 나온 데 이어서 오늘 새벽 네 명의 확진자가 발생하였습니다. 이로써 도내 코로나십구 확진자 누적수는 백사십육 명입니다. 십오일 오후 여섯 시경 확진 판정을 받은 백삼십사 번 확진자는 수도권 방문 이력이 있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그리고 백삼십오, 백삼십육, 백삼십칠, 백삼십팔, 백삼십구 번 확진자는 모두 대기고 학생으로 파악되었습니다. 이로써 지난 십사일 오후 다섯 시경 최초 확진 판정을 받은 백이십 번 확진자를 포함하면 대기고에서 확진 판정받은 학생은 모두 여덟 명입니다. 앞서 제주도는 십오일 제주시 봉개동 소재 대기고등학교 이 학년 학생 및 교직원 등을 대상으로 코로나십구 전수검사를 실시한 바 있습니다. 검사는 오전 열 시부터 정오까지 약 두 시간에 걸쳐서 진행되었고, 학교 체육관에 워크스루 선별진료소를 설치해서 총 사백칠십육 명에 대한 검사를 실시했고 사백육십구 명은 음성 판정을 받은 바 있습니다. 이 확진자 번호로, 연번호로 얘기하기 때문에 좀 복잡하긴 하지만 보고를 드리면 십오일 오후 아홉 시경에는 백사십 번 확진자가, 오후 아홉 시 삼십 분경에는 백사십일 번과 백사십이 번이 추가되었습니다. 십육일 오전 영 시 삼십 분에는 백삼십, 백사십삼 번과 백사십사 번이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또한 십육일 오전 네 시에 십오 분에 백사십오 번과 백사십육 번 확진자가 발생한 상태입니다. 백사십오 번은 백사십 번의 확진자의 가족, 그리고 백사십육 번 확진자는 백삼십삼 번의 가족으로 파악되었습니다. 우리 도는 지난 십사일부터 발생한 백십구 번부터 현재까지 발생한 확진자들에 대한 감염 경로를 파악하기 위한 역학조사에 집중하고 있다는 말씀도 드립니다. 우리 도 방역당국은 현재 신용카드 사용 내역, 내역을 확인하거나 현장 폐쇄회로 티비 등을, 어, 통해서 이들의 동선과 접촉자 분류를 진행하고 있고, 이들에 대한 세부 동선이 확인되는 대로 방역 조치와 함께 접촉자로 확인된 이들에 대해서는 곧바로 진단검사 시행과 격리 조치를 시행하겠습니다. 한편 우리 도는 십육일 오후 제주시 봉개동 소재 대기고등학교 일 학년 학생들에 대한 전수검사를 추가로 실시할 방침입니다. 지난 십오일 일곱 명의 추가로 확진 판정을 받음에 따라 일 학년 학생 삼백여 명에 대한 검사도 실시할 예정입니다. 또한 십오일 오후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 약 두 시간 동안 제주항 국제터미널에 설치된 워크스루 선별진료소를 통해서 총 이백팔십이 건의 검체를 채취했고 모두 음성으로 확인되었음을 말씀드립니다. 어, 더불어 조금 부연 설명해서 조금 그 어떻게 보면 양해의 말씀은 지금 그 단기간에, 어, 많은 확진자들이 발생함으로 해서 사실은 한 명의 확진자가 생기면 이 확진자의 역학조사의 동선은 작게는 세네 군데에서 많게는 열 군데가 넘습니다. 그러면 거기에 이제 계속 누적되다 보니까, 어, 역학조사의 역량이라든가 직원들이 지금, 어, 오랜 기간 누적되면서, 어, 상당히 조금, 어, 피로도나 이런 것들이 있다는 말씀을 조금 양해해 주시고, 거기에 대해서 제주도를 방문해서 올라간, 그래서 확진 판정을 받는 분들까지도 우리도 입장에서는 전부 역학조사를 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나름대로 저희는 이제 최선을 다하지만 혹시 정보가 좀 늦거나 또 여러 가지 동선 공개에 대한 여러 가지 사항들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만은 이 점에 대해서는, 어, 통제관으로서 조금 양해의 말씀을 드리면서 널리 좀 이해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지난 월요일부터 갑작스럽게 제주 지역에 확진자가 많이 생겼는데요. 지금 이거를 보면은 크게 두 군, 두 곳에 어, 집단 발생이 지금 생긴 겁니다. 첫째 하나는 대기고발인데요. 현재까지 여덟 명의 학, 어, 학생들이 확진이 되었고, 어, 교직원이나 다른 어른들에 대해서는 학부모에서는 음성, 양성이 나온 건 없습니다.
어, 대기고의 그 수업 특성상, 어, 수업을 이렇게 이동하면서 이렇게 다니, 그래서 수업을 받기 때문에 그래서 이 학년 전체에 대해서 저희가 어제 검사를 했고, 그래서 지금 여덟 명에는 학반은 반은 다릅니다. 예. 이제 같은 반 아이들도 있고 다른 반 아이들도 있고, 예, 그렇습니다. 근데 지금, 어, 문제는 뭐냐 하면은 대기고 학, 학생이 걸린 거에 감염원이 어디 있는가가 이제 찾아야 되는데요. 현재로서는 지금, 어, 그 주변에 아직 학부모들은 현재 음성 확진이 된 사람이 없기 때문에, 어, 지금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동선을 보면은, 어, 눈에 띄는 거가 독서실이 보입니다. 어, 학생들 각각이. 그래서 독서실을 통해 가지고 감염이 되었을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어, 저희가 지금 그쪽으로 집중해서 역학조사를 진행 중에 있다, 이렇게 이야기 드리고요. 그러면서도 또 여덟 명이 한 학, 한 학년에서 여덟 명이 나오기 때문에 아무래도 일 학년하고는 섞이지 않는다 하더라도 그러나 학교 생활을 같이 하다 보면은 감염될 우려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어제 교육청과 교-, 어, 회의를 해서 오늘 일 학년 학생들에 대해서도 전수, 전수 검사를 하자, 이렇게 결정을 해서 시행할 예정에 있습니다. 두 번째는 지금, 어, 김녕성당을 중심으로 환자가 발생한 겁니다. 김녕성당의 특성상 저희가 보니까 거의 매일 미사를 드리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현재 그 미사에 참석해서 확진, 미사에 참석하신 분으로 확진된 분이 일곱 분 계십니다. 일곱 분. 그리고 일곱 분의 가족이 지금 네 분이 있어서 총 열한 분이 어, 이 김녕성당과 관련이 있는 것으로 파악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로서는 <clears throat> 이 확진되신 분들 중에 일부가 이제 시작하는 단계가 아니라, 어, 회복기 단계의 검사 결과를 보이는 분들이 계셔요. 그거는 지금으로 봐서는, 어, 최근에 한 이 주 이전부터라도 감염이 있었는데 그게 이제 학-, 좀 밝혀진 거 아닌가 이렇게 해석이 되고요. 그래서 저희가 그 성당을 방문했던 분의 방문력을 보니까, 어, 육지에 주소가 있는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본, 이야기 들어보니까 이제 관광객으로 오셔가지고 같이 미사에 참석하시고 이런 분도 계신다고 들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시간도 좀 지났고 그래서 현재로서 단장 입장에서는, 어, 도에다가, 어, 김녕리 주, 리민을 대상으로 거주하고 계시는 분들에 대해서 한번 일제 전수조사를 하는 거가 좀 더 감염원을 빨리 찾고 이걸 차단하는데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일단은 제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의 시행 여부의 결정과 장소, 시, 시간 등은 그것에 맞추어서 다시 확정이 되는 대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로서는 씨씨티비가 완전히 그 확인이 되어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어디서 걸렸는가에 대해서는 그거 뭐 개개별로는 확인하기가 사실 어렵습니다. 학교도 그렇고요. 근데 지금 이제 독서실 같은 경우에는 마스크를 벗을 가능성도 있을 거고요.
또 미사를, 미사할 때는 괜찮은데 미사하고 나오면서 또 이제 같이 식사를 하거나 이런 경우가 있다든지 등등 하니까 얼마든지 마스크를 썼다 하더라도 미사를 하는 동안에는 썼다 하더라도 그 이후에 이제 생활하시면서 어, 마스크를 벗을 가능성이 있고, 지금 어, 제가 몇 군데를 돌아다 보니까 느끼는 거는 크리스마스를 준비한다고 신도분들이 몇 군데 나오셔가지고 장식물도 설치하고 그러시는데 어, 그때 이제 마스크는 쓰십니다만은 그 직후에 이제 또 모여서 식사도 하시고 이러다 보니까 감염이 일어날 가능성이 있죠. 그래서 그런 분 것도 종교 활동은 아니지만은 신도분들까지의 그 모임이 있어서는 늘 조심하시기를 권합니다. 그리고 미사도 지금으로 봐서는 어 좀 확진자 발생이 안정될 때까지는 좀 온라인 미사를 드리는 것이 어떨까 하고 일단 제안해 드리겠습니다. 어, 그 백십구 번에 감염원을 현재 모르는 상황에 있어서 검사를 했는데 현재 음성이 나온 걸 볼 때는 항만은 아무래도 외부, 외부인과의 그 소통이 많, 그 접촉이 많, 많아서 저희가 걱정을 했는데 다 음성이 나왔거든요. 그렇다면 백십구 번의 감염원은 어, 그런 항만이 아니라 제주시에서 생활하면서 어떤 생기, 접촉하는 과정에서 있지 않느냐 현재 보고 있고요. 그와 관련돼서 지금 양성자 한 분이 접촉을 하면서 양성 한 분이 나왔는데 좀 더 어, 검사 역학조사를 해봐야 확정 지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현재는 항만에서의 작업에서의 감염보다는 제주시 본인들의 생활활동에서 접촉이 있지 않을까 현재 그래 보고 있습니다.
예, 지금 천육백구십팔 건을 어제 오늘 검사를 했고요. 지금 현재 그 검사 대기가 한 오백 건 정도 되는 것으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백사십 번 김녕성당, 백사십삼 번 김녕성당, 백사십오 번 김녕성당, 지금 예, 백이십이 번부터 출발을 합니다. 백이십오 번부터 해서 백이십팔, 백이십구, 백사십, 백사십삼, 백사십사, 또 연결된 고리가 백사십오, 백이십칠, 백삼십. 그래서, 어, 아까 우리 단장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김녕성당 발로 사실은, 어, 외부에서 관광객도 이렇게 많이 미사를 보고 이런 과정에서, 어, 조금 시간이 아마 지나면서, 어, 지금 현재, 어, 주변으로 조금 확산되는, 어, 그러한 양상이라서 아까 말씀하신 대로 사실은 뭐 지금 논의 중에 있지만, 어, 바람이 많이 불어서 이제 구자체육관이나 이런 그러니까 김녕 리민들 중심으로 일단, 어, 전수검사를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빠른 시간 내에 저희가, 어, 이 상황을 조사해 보면 어느 정도 연결고리가 더, 어, 정확하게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이틀 전에 다섯 분이 동시다발로 감염원을 모르는 상황이 나왔다 했고요. 지금 거기에서 아직은 확정지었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다섯 분은, 다섯 어, 분이 현재 확진이 안 된 상황에서 유지되어 있고요. 그분들을 통해서 지금 현재 N차 감염이 이제 일어나면서 양성자가 계속 나온 겁니다. 예. 지금 두, 두 집단 사례로 볼 때는 어, 지역사회 감염이 일어났었다라고, 일어나서 지금 그 결과가 나왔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근데 거기서 이제 제일 걱정스러운 거는 대기고는 그나마 집단 생활에 있어서 어떤 이렇게 제한이 되는데, 이 김녕성당 같은 경우는, 어, 우리가 통제할, 그 확실히 알 수 없을 때 상황까지도 가기 때문에 그 거기에서 많은, 어, 확진자가 생길 가능성이 있다고 봐지고요. 아, 이에 대해서는 저희가 조금 더 선제적으로, 어, 검사를 좀 더 해서, 어, 주민들이 그래서 확진되신 분들은 빠른 시간 내에, 어, 도움을 받으시도록 그렇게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감염원이 지금 이 성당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잠시 이제 자료가 모이고 정보가 모이면은 그거는, 어, 금방 이렇게 확진으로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N차 감염을 통해 가지고 저희들이 계속 하-, 검사 대상을 확대해서 그로부터 얻어지는 정보를 보고 감염원을 아마 추정하거나 확정 지을 수 있을 거로 봐집니다. 예. 지금으로 봐서는 지금 추가로 나오는 N차 감염분을 통해 가지고 이, 어, 추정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추정해야 되겠죠. 그 저희 목적은.
우선
어, 저희가 알게 된 거는 백이십이 번하고 백이십칠 번을 통해서 김녕성당과 관련됐다는 걸 처음으로 아, 인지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두 사람에 대해서 가족을 중심으로 저희가 판단, 어, 조사를 해보니까 백이십팔 번, 백이십구 번, 백사십, 백사십삼, 백사십사, 백사십오, 그리고 백이십칠, 백삼십 이렇게 이제, 어, 김, 김녕성당과 연결된 거로 그렇게 지금 열한 명입니다.
가족.
예. 어제 부민 장례식장을 가시는 거 안내를 드린 거는 그 상주분이 거기 이제 계시다 보니까 어떤 접촉하시는 거를 저희가 특정할 수가 없어서 도민들에게 그걸 알린 거거든요.
말씀하신
그래서 그 도민들 그 오셔서 검사를 받아서 양성이 나온다면은 그때는 조금 더 추가적으로 뭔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현재로서는 검사 결과가 완전히 나오지 않은 상태에서는 조금 기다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다중이용 시설이라는 측면에서 볼 때 대기고나 아니면은 김녕성당처럼 이게 그 집단 감염이 이루어질 수 있는 가능성도 있는 거잖아요.
예. 예. 그거는 이제 결과 보고 저희가 판단해야 되겠습니다.
이 검사 대상은 어디까지 그 도민분들 말고 거기 다녀가신 공직자분들은 전부 다 하- 검사 대상.
아직은. 그러니까 어제 안내드린 그 문자의 조-, 기존에 맞으신 분들은, 예. 맞으신 분들, 그러니까 삼 분향소나 이 분향소 안내 그 시점, 시간 같은 게 있으니까 거기 갔다 오신 분들은 검사를 받으셨어. 그로부터 음성을 이제 양성인지 확인하는 과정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도민들의 협조를 빠른 시간에 해주시면은 고마울 것 같고요. 그러나 지금 문제는 갑작스럽게 <laughs> 집단 발생이 생겨가지고 도 자체의 검사 역량에 있어서 지금 overload가 걸렸다는 게 고민입니다. 조금은 검사 결과가 나올 때까지 시간이 조금 걸릴 수 있는데요. 평상시보다 조금만 더 참아주시고, 예, 그 경, 어, 자가, 자발적으로 격리하셔서 검사 결과를 기다려주시길 바랍니다. 예. 갑작스럽게, 어, 이 검사 대상자가 확대됨으로 인해 가지고 지금 일반, 어, 그, 또 도민들 분들께서 검사를 받고 싶어도 좀 시간이 delay되는, 지연되는 그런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어, 검사를 하시면서 마-, 바로 가시지 말고 보건소에 전화를 하시거나 예약을 통해 가지고 예약을 하신 다음에 가시는 거가 가장 좋을 것 같고요. 보건소가 아니라도 지금 병원에서도 선별진료소가 있습니다. 그 선별진료소를 같이 이용하셔서 물론 거기도 예약을 하신 다음에 가셔가지고 어, 추운 날씨에 기다리지 않고 바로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예, 뭐 사회적 거리두기 뭐 늦었다 하는 말씀이시잖아요. 그런데 사회적 거리두기를 단계를 상향하거나 하향할 때 핵심 지표와 보조 지표라는 게 있습니다. 그 지표가 약 여섯 가지 정도 되는데 핵심 지표 상으로도 그렇고 보조 지표 상으로도 그렇고 우리 도는 일 단계입니다. 그런데 우리 도는 전국 상황과 관광객들이 경유해서 확진되는 사례가 많았기 때문에 일 단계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일 점 오 단계로 올렸고, 또 소상공인들이나 자영업자들의 경제적인 문제 때문에 오히려 일 점 오 단계 플러스 그 경제적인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를 제외한 모든 영역을 거의 대부분 영역을 이 단계 수준으로 이미 올려놨었습니다. 내용을 자세히 한번 살펴보시면 아마 이해가 되실 겁니다. 그래서 일 점 오 단계 플러스 알파의, 어, 그, 그 정책을 펼치는 과정 중에 있었고, 만약에 일 점 오 단계에서 이 단계로 올리면요, 그 소상공인들, 오십 평방미터 전후의 그 자영업자들, 그리고 스포츠 문화 여가에 관련된 프리랜서 형태의, 어, 종사자들, 그리고 몇만 군데의 다중시설들, 이런 데들이 단계 하나 오르고 내리는 거에 따라서 우리 아버지가 삼백만 원 월 버는데 백오십만 원, 백만 원으로 떨어져 버립니다. 그래서 어느 것 하나 보조지표와 핵심 지표상에서도 연결이 되지 않고, 그런데 고스란히 그것을 그분들이 또 감내하는 이러한 상황들이 늘 상존합니다. 그래서 이쪽과 이쪽을 고려해서 정책을 판단하고 결정하는 게 상당히 어렵다는 말씀도 드리고, 그래서 객관적이고 논리적인 그러한 지표상으로는 우리 도는 일 점 오 단계 플러스 알파도 어떻게 보면 강화한 조치였습니다. 그런데 지금에 와서 또 이 단계 여부를 이렇게 말씀, 물론 이제 최근에 며칠 동안 지역사회 감염이 이렇게 일어났다는 것, 이거에 대해서는 방역당국의 통제관으로서 드릴 말씀은 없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그냥 손바닥 뒤집듯이 그렇게 쉽게 할 수 있는 역, 그, 이, 이 영역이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우선은 우리 보건의료 당국과 관련된, 방역당국과 관련된 이분들이 정말 밤낮 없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여론도 한쪽의 여론만 절대 듣지도 않습니다. 결국엔 우리 도민들이 피해를 보지 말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일부 어느 사이트를 통해서 당연히 집중적으로 단계를 올려야 된다. 그게 정말 말은 쉽습니다. 그렇지만 절절하게 그거에 직접적으로 해당되는 분들은 그런 사이트에 그렇게 올리지 않습니다. 하여간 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만 한 단계만 더 깊이 있게 한 단계만 들어가서 이렇게 봐주시면 어, 이 결정의 고충이 얼마나 큰지도 이해가 되실 겁니다. 그래서 하여간 이 단계에 대한 부분 어, 저희가 충분히 고려하고 있고 하여간 오늘 중으로 길면 내일 중으로 저희가 어, 분명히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김등 관련된 분에 대해서는 두 분이 추가가 되는데요. 백이십일 번, 백이십오 번도 미사에 참석했습니다. 역학조사에 있어서는 이제, 어, 지금 현재는 풀로 움직이고 있는 건 당연하고요. 어, 거의 뭐 잠을 아껴가면서 하고 있는 게 사실이고요. 어, 지금 이제 워낙 갑작스럽게 짧은 시간에 많은 환자들이 나오다 보니까 지금 평상시 그동안에 돌아다니는 것이 조금 부하가 걸리면서 조금 속도가 떨어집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오늘, 어, 지사님이나 국장님한테 인력 보충에 대한 부분을 조금 더 이야기 드리고자 합니다. 아시다시피 역학조사는 크게 보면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요. 보통 이제 보건소에서, 어, 환자와 이제 기초역학조사라는 걸 하고요. 그것을 토대로 이제 심층역학조사를 저희들이 이제 역-, 그 합니다. 그래서 그 심층역학조사를 하면서 나온 동선을 보고 필요하면 이제 가서 현장에 가가지고 씨씨티비를 본다든지 이렇게 판단을 하는데, 그렇게 현장에 가서 씨씨티비 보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저희가 이제 판단하거나 이런 거는 역조관이 하지만은 또 그동안에, 어, 그런 부분들은, 어, 조금만 훈련만 받으시면은 갖다 올-, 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저희가 지난주에도, 어, 도지사님한테 제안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빠른 시간 내에 그런 거가 서로 역할 분담의 인력이 좀 더 충원될 수 있도록 좀 더 요청을 더 드릴까 하고, 이제는 어제도 제가 브리핑에서 이야기 드렸듯이 지역사회, 제주도의 지역사회 감염은 분명히 있습니다.
어, 이것에서 어느 정도 환자가 더 발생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 현재의 목표고요. 어, 그런 상황에서 어, 도가 노력을 한다 하더라도 이 방역에서 일 차, 일 차적으로 노력하셔야 될 분은 각자 분입니다. 도민 각자 각자가 마스크를 잘 쓰시고 거리두기를 하시면서 노력해 주셔야만이 저희가 이렇게 노력하는 거에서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을 거라고 봐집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지금은 조금은 위기 상황인 것은 분명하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예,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십시오.